끈기. 그림자 밟다 보면 끝끝내 따라오는 미워할 수 없는 분신이 힘겹게 붙쫓아온다. 한 번쯤, 아니 자주 주저앉고 싶을 텐데 축 처진 어깨를 세우며 햇살 기운 충전하고 죽어도 다시 일어선다. 나는 그랬다. 당신의 향기는 언제나 풋풋하다고. 당신의 미소는 언제나 치명적이라고. 얼만큼이나 더 사랑을 노래할 수 있을까? 언제쯤이면 사랑이 추억이 될까? 하늘이 그대로이듯 사랑은 나이테만 두르고 더 지독한 몸살을 앓을 거다. 언제나 그랬듯이. 토마스 칼라일이 그런 말을 했어요. 하나의 모범은 천마디의 논쟁보다 더 가치가 있다. 이 토마스 칼라일의 말이 아니더라도 지금 여러분께 읽어드린 이 끈기라는 시처럼 우리가 언제 어느 때 누구에게 보이는 삶, 또 누가 나를 바라보는 그 삶을 내가 생각해 볼 때 어떤 모습으로 내가 보여질 것이고 평가를 받을 것인가라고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천마디의 논쟁, 말싸움보다 말보다 단 한 번의 하나의 그 모범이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그 말이 더 가슴에 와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갈 때에 거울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거울이 어떻습니까? 거울. 우리가 매일매일 거울 안 보고 사는 날 없죠? 그죠? 거울을 못 봐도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루에 거울을 제가 생각해 보니까 안 봐도, 거울을 안 봐도 거울을 3번 이상은 보고 사는 것 같아요. 안 봐도. 의도적으로 거울을 세 번은 보고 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거울이 어떤 겁니까? 거울. 거울은요, 비춰지는 모습 그대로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거울이에요. 그렇죠?
거울을 속일 수도 없고 또 그렇게 되지도 않아요. 거울은 있는 모습 그대로를 우리에게 보여줘요. 그죠? 내가 거울 앞에 딱 서면은 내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거울입니다. 속일 수도 없어요. 그렇게 되지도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거울을 왜 봅니까? 얼굴에 뭐 묻지 않았나? 내 머리가 제대로 정리가 잘 됐나? 그죠? 거울을 보면서 여자들은 화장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꾸밈이라고 하는 것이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이 아니에요. 꾸밈은 가치가 있어요. 어떤 가치가 있는 겁니까, 여러분? 껍질 없는 알갱이가 없듯이 형식 없는 내용도 없다라고 하는 이런 얘기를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가꾸는 거 중요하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교회 올 때도 최대한 가장 깨끗한 옷, 좋은 옷, 좋다는 게 비싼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단정하게, 예쁘게, 아름답게, 그죠? 꾸미고 오는 거 아닙니까? 단정하게 꾸미고, 단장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겉으로 드러나는 우리의 어떤 모습, 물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겉으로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과 더불어서 내용이, 내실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꾸밈이 아무런 효과도 없는 그냥 거칠일 뿐이다라고 우리가 그거를 무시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사실 우리가 예배 드리러 와서도 그냥 의자에 앉아서 드리는 게 아니라 바닥에 누워서 가지고 편하게 예배를 <laughs> 그렇게 드려도 아무 이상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껍질 없는 알맹이는 없는 거예요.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끈기를 가지고 끝까지 날 향한 주님의 그 사랑 감사하며 감격하며 사랑의 몸살을 알아가는 것이 참된 신앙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이 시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정말 그 끈기를 가지고 끝까지 끝까지 신앙의 모범을 보여준 한 사람, 오늘 말씀에 나오는 에바브로 디도를 우리는 오늘 함께 닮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사도 바울이 에바브로디도를 빌립보 교회에 다시 돌려보내게 된 사실을 밝히면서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에바브로디도를 따뜻하게 잘 맞아줄 것을 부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에바브로디도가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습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빌립보 교회가 헌금을 모아가지고 사도 바울을 수종들게 파견한 사람, 파송한 사람이 누구예요? 에바브로디도예요. 파송받은 사람이, 그죠? 그런데 여러분, 이 에바브로디도가요, 불행하게도 로마에서 지금 병이 들어 죽게 됐단 말이에요. 지금 죽음의 위기에 봉착했어요, 에바브로디도가. 그래서 빌립보 교회와 사도 바울의 마음에 큰 근심을 안겨주게 됐어요. 그러던 중에 바울과 이 빌립보 교회가 에바브로디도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줌으로써 정말 은혜로 고침을 받게 돼요. 근데 사도 바울이 에바브로디도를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제 쓴 편지와 함께 다시 에바브로디도를 빌립보 교회로 이렇게 돌려보내는데, 그 근심하던 성도들로 하여금 정말 주님의 위안을 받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요, 이 에바브로디도에 대한 사도 바울의 평가가 나와 있어요. 근데 에바브로디도를 향한 사도 바울의 평가가 여러분, 우리가 지금 말씀 읽었지만은 너무나 아름답게 기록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요, 에바브로디도를 정말 극진히 극진히 띄웠어요. 엄청난 평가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누군가가 나를 평가할 때, 야, 믿을만해, 확실해, 내가 보증해, 아유, 믿고 보는 누구야? 이런 얘기를, 이런 평가를 들을 수 있는 내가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앞으로 누군가가 나의 삶을, 내 인생을, 이 세상에 살았던 나의 흔적에 대해서 누군가가 평가할 때 나는 정말 어떠한 평가를 받을 수 있을까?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이런 멋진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한번 함께 묵상해 봅니다. 사도 바울이 에바브로디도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먼저 에바브로디도를 향해서 그는 나의 형제다.
나의 형제다라고 부르고 있어요. 25절 말씀 보세요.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에바브로디도를 향해서 그는 나의 형제다라고 하는 이 말 표현은요, 사도 바울이 얼마나 겸손한 사람인가를 나타내주고 있는 표현이에요. 왜? 여러분 보세요. 바울이 나이로 보나 경륜으로 보나 어떤 사도적인 지위로 보나 초대교회의 위치로 보나 에바브로디도와는 비교가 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데 이런 바울이 젊은 에바브로디도를 향해서 나의 형제다 라고 말합니다. 뭐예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 우리는 한 형제 자매다 이 얘기죠. 그죠? 물론 여러분, 에바브로디도가 사도 바울에게 당신은 나의 형제다라고 말은 못하죠. 왜? 여러분, 왜 그래요? 내 형제다라고 하는 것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베푸는 아주 친근하고 친밀한 이런 관계의 표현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이렇게 사도 바울과 같이 겸손이 넘치고 친근함이 넘쳐나고 사랑의 마음을 주고받을 수 있다고 한다면 그곳이 바로 평화롭고 은혜가 넘치는 작은 천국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학교가, 우리의 모든 공동체, 내가 속해 있는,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있는 그 자리가 사도 바울과 에바브로디도의 관계와 같은 작은 천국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사도 바울이 에바브로디도를 향해서 두 번째는 뭐라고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그는 나의 형제다. 내 형제다. 두 번째는 뭐라고 했냐면요, 에바브로디도는 나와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죠? 여러분 25절 초반에 보세요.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다. 함께 수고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즐거워하는 사람도 좋지만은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더 고생한 사람은 더 귀하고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흔히 남자들이요, 얘기할 때 그렇게 군대 동기가 그립다고 그러고 생각나는 거고요. 학창시절에 자취하던 친구가 그리워지는 게 바로 그런 데 있는 거예요. 군대에서 함께 고생하고 함께 수고했던 학창시절에 그 배고프던 시절에 자취하면서 서로 라면 끓여서 국물도 반반씩 나눠 먹던 그런 모습이 그때가 생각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누구 하나만 수고하는 게 아니라 모두가 함께 수고할 때 그 공동체가 아름다운 것이고 그 공동체가 사랑이 넘치는 거예요. 함께 즐거워하는 거 좋은 거예요. 그죠? 우리가 말하잖아요. 기쁨은 나눌수록 나쁨은 두 배가 되지만 슬픔은 나눌수록 반이 줄어든다. 얼마나 좋은 겁니까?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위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함께 수고하는 자가 될 때에 더 큰 감사가 있고 더 큰 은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나와 함께 수고하는 사람이 옆에 있다라고 하는 것, 이거 행복한 거예요. 나를 위해서 수고해주는 사람이 있다. 우리를 위해서 수고하는 사람이 있다. 우리의 공동체를 위해서 수고하는 사람이 있다. 행복한 거예요. 내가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뭐라 그랬습니까? 아까? 함께 군사된 자라고 그랬죠. 군사된 자. 뭐예요, 여러분? 함께 전쟁터에 나가서 생사를 함께하는 사람이라는 말이죠. 전우, 목숨을 함께하는 자. 에바브로디도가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정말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사도 바울을 잘 보필하고 돌보면서 자신에게 다가오는 위험과 핍박 두려워하지 않고 과감하게 사도 바울과 함께했던 이 사실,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함께 수고한 사람이고 함께 군사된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는 십자가의 군사처럼 헌신적으로 뛰어들 수 있는 오늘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이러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정말 우리 모두가 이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신실한 군사, 함께 수고하고 함께 죽음까지도 나눌 수 있는 주의 군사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에바브로디도를 사도 바울이 소개하면서요, 29절에서 여러분 뭐라 그랬어요? 자, 너무 귀한 말씀해 보세요. 29절 말씀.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여기에 너무나 기가 막힌 말씀이 나와요. 에바브로디도를 얘기하면서요, 뭐라 그랬어요? 이와 같은 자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존귀히 여기라 그래요. 존귀히 여기라. 존귀하게 여기라. 여러분, 교회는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돈 많은 사람, 권세 많은 사람을 존귀하게 받드는 곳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회적인 지위와 권력이 있다고 그들을 존귀하게 대해줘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에바브로디도처럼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일을 위하여 헌신적으로 희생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사람들이 존귀하게 대접받는 이러한 교회, 우리의 공동체, 우리의 사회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되새기면서 우리도 형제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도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로 이 시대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사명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는 이 시대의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정말 이 시대의 에바브로디도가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이 말씀으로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로 하여금 이 마지막 시대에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 끝까지 간직한 에바브로디도를 닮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우리 모두가 에바브로디도를 닮아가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